네, 영동 하나로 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영동군 청산면 소재 볕 잘 드는 밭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밭이 이렇게 완만하고 저쪽 그 가운데 부는 이제 평평하고 이렇게 하루 종일 볕이 잘 듭니다. 옆에 그 높은 산이 없어서요. 마을에서 공급하는 이렇게 그 상수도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중심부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넓으면서 거의 뭐 평평한 상태입니다. 마을을 통과해 가지고 윗자락에 있어서 한가지고 그냥 편안합니다. 그리고 전기가 바로 옆에까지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어요. 삼선이. 덧붙여서 여기 그 320평 길은 그 전이 있습니다. 똑같이 그 계획관리 지역이면서 저쪽에 있는 땅하고 묶어서 매도할 의향입니다. 땅 그 진입로는 이렇게 포장도로로 와가지고 이쪽으로 좌회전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그리고 왼쪽으로 있는 땅이 기다랗게 있는 땅이 내 땅이고, 이쪽으로 휘어진 오른쪽에 있는 이 고추 심은 밭이 또 내 땅이 되겠습니다.